안녕하십니까. 도록을 읽어주는 남자 도일남 이도입니다. 자, 오랜만에 영상 올리는데요. 제가 쇼스를 올렸던 도록들 중에 다향다색을 신청하셔서 제일 먼저 준비해 보았습니다. 제가 도록들 사진을 올리고 어, 기존에는 사진을 캡처해서 올리는 영상으로 했는데, 사실 캡처하고 그걸 영상으로 만들고 편집하는 과정이 생각보다 손이 많이 가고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근데 이번에 방식을 바꿔서 아예 페이지를 책을 놓고 넘겨가면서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첫 시도이니만큼 뭐 분명히 어색한 점은 있을 거예요. 근데 최대한 영상 편집을 하지 않는 선에서 단 한 번에 영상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책은 이천이십 년도 경기도자박물관 기획전 얼마 전이죠. 제가 다녀와서 어, 이벤트로 도록을 드린 적도 있었는데 아직도 경기도자박물관에서는 책 구입 가능하실 거고요. 테마는 다향다색, 차 문화 속 청자 이야기입니다. 자, 고려시대 우리 고려인들이 얼마나 차, 차, 다도를 좋아했으며 또 그 생활 속에 우리 고려청자가 얼마나 밀접하게 들어가 있었는지를 알 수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인사말, 차 문화 속 청자 이야기를 열며, 그리고 꽃 피우다, 해무리국, 중국에서 유입, 그리고 백길 따라 개경까지, 그리고 차를 즐기다, 차를 만드는 방법, 뭐 다인들의 닭이 예찬, 무덤까지 가져간 닭이, 육십이 페이지까지 보는 걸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이제 한 페이지 한 페이지씩 넘기면서 할 거기 때문에 어, 조금 시간이 더 걸릴 수도 있어요. 차를 약으로 복용하다가 이제 음료로 마시게 되면서 생활 속에서 더 많이 접할 수 있게 되었다는 내용이고요. 우리 역사상 차가 가장 발달했던 건 고려였다고 해요. 고려는 이제 선진문물, 이제 중국의 선진문물을 적극적으로 수용한 개방적인 나라였다고 합니다. 이런 고려인들의 차에 대한 열망은 고려 청자를 탄생시켰으며 차의 발달과 함께 천하제일이라고 품평받는 고려청자 비색을 만들어내게 된 것이죠.
푸른 청자를 꽃피우다. 음, 통일신라 팔백이십팔 년 당나라를 다녀온 대렴이 차 씨앗을 국내로 들여온 이래 왕실, 귀족 등은 상류층에서 차를 애호하게 되었고, 중국의 다성유구는 다경이라는 이제 책도 썼죠. 유구 굉장히 유명하지 않습니까? 자, 녹차를 돋보이게 하는 월주 청자를 당대 최고로 평가하였다고 합니다. 자, 햇무리굽 완, 벽돌가마에서 만들어졌다고 해요. 대표적으로 용인 서리를 항상 이야기를 하고요. 화영잔, 백토를 사용한 청자까지, 고려 고백이라고 하는 이제 고려 백자까지 해서 다양한 출토유물들을 볼 수 있는 이제 도유지이고요. 이 도록의 이제 장점이라고 하면 사, 이제 기물에 대한 사진 컷이 보통 이제 연대하고 어디서 나왔는지 사이즈 있고, 그 사진 컷이 여기 한 장이지만 두 장, 세 장으로 이루어진 경우도 있어서 기물에 대한 공부도 되고 이미지를 머릿속에 넣는데 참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청자완, 십에서 십일 세기 햇무리굽으로 된 완이고요. 이 기물도 뭐 우리 유튜브에서 간혹 보이죠? 이제 다향다색 전시회 이제 앞쪽에 진열이 되어 있었어요. 단독으로 진열이 되어 있는데, 어, 이런 기물들 간혹 보이는 기물이고 한국 기물이 확실하다는 거, 이런 걸 통해서 아실 수가 있고요. 청자 주전자, 청자완 마찬가지로 십일 세기는 다 햇무리 굽으로 만들어지고 다 다기로 사용됐다는 것 알 수가 있습니다. 유약은 거의 같은데 태토만 백토로 만들어지면 이제 백자완이라고 하고요. 청자 백토 구분은 다들 아시죠? 기본적으로 고령토, 백토를 사용해야지만이 백자라고 합니다.
이 페이지부터는 이제 중국 기물인데요. 중국 오 대 십 세기 요 색깔의 기물을 제가 간혹 본 적이 있어요. 정말 간혹 본 적이 있는데 이제 굽 안쪽에도 유약이 발려 있어서 이 시대의 청자는 한국과 중국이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이 기형도 한국 기물로 있지요. 근데 이 색상을 가진 기물은 이제 중국 기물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도 한번 만져본 적이 있는데 오히려 중국 기물이라고 했으면 더 귀했을 거라는 생각이 지금 번쩍 드네요. 송대 기물, 이거는 고려 기물이고요. 단양에서 출토됐다고 합니다. 자, 십이 세기 경덕진요 단양에서 출토된 기물이고요. 우리 기물과 거의 흡사합니다. 이때 당시에는 고려시대가 고려, 고려에서 이제 중국 기물들을 다 카피해서 모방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이제 독자적인 라인은 아직 나오지 않던 시기예요. 굽바닥에 묵서로 글이 적혀 있었던 복건성의 동안요 기물이라고 하고, 어, 충남 태안 마도에서 이제 나왔다고 해요. 이 또 마찬가지로 물속에서 나온 거로 보여집니다. 바닷물속이죠. 전라도 강진서부터 부안까지 예, 생산된 고급 청자들은 전부 백길로 이제 한양 또 개성까지 이송이 되었다고 하는데, 그 당시에 이제 침몰된 뭐 신안 보물선 이런 것들이 나왔죠. 예, 바로 여기에 나와 있는 기물들이 어, 대다수가 어, 해저 유물들이 많이 있어서 상태도 완전하고 도유지 파편도 아니기 때문에 또 출처가 확실하기 때문에 정말 에프엠으로 기물들을 보시고 색상 공부, 굽 공부를 할 수 있는 그런 도록으로 보시면 됩니다. 개인적으로 출토 유물보다 어, 해저에서 출토된 이제 육지 출토 기물보다 해저 출토 기물이 공부하는 데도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거의 전세품 수준, 그러니까 거의 방금 만든 것처럼 정말 깨끗하게 잘 보존이 되어 있기 때문에 꼭 보셔야 되는 유물 도록 중 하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청자완, 십이 세기 이제 햇무리 굽에서 굽다리 굽으로 이제 바뀌는 형태를 보여주고요.
받침 흔적이 세 군데 있는 청자 유계잔, 마찬가지로 충남 태안 대섬에서 나왔다고 해요. 굽받침 흔적이 비슷한 걸 보면 같은 곳에서 같이 만들어졌었나 봅니다. 대섬 출수 기물 이어져서 계속 나오고 있고요. 우리가 흔히 아빔양각이라고 하면서 간혹 볼 수 있는 그런 기물인데요. 문양이 아주 뚜렷하고 좋습니다. 청자은각 파어문, 파도와 물고기 무늬 들어있는 완입니다. 사이즈는 대부분 십육, 십오, 십칠, 십오, 십칠. 자, 앞에서 보시는 것도 십삼 센티미터. 요즘에 우리가 선호하는 사이즈의 기물들이 그때 당시에도 사용하기 좋았던 거로 보여져요. 아, 정말 아름답습니다. 저도 먼저 읽어봤을 때도 이 기물에서 눈이 딱 멈췄는데, 양각, 아빈 양각이죠. 예, 모란문이 정말 아름답게 들어가 있어요. 이목구비가 정말 뚜렷하다고 손으로 만지면 빨래판처럼 오돌도돌할 것 같아요. 청자양각 연판문 잔, 정말 아름답습니다. 뚜껑도 온전하게 잘 남아있어서 이런 기물 한번 만져보고 싶을 정도예요. 이제 굽받침 흔적도 다 확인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도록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도록을 공동구매 원하시면 혹시 댓글로 나중에 남겨주시면은, 또는 이도옥션 방송에서 요청을 해주시면 제가 방문해서 구입한 다음에 개별 발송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삼 세기로 넘어왔어요. 충남 태안 마도에서 출토된 기물들이고요. 이제 굽받침의 모습들이 바뀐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생산지가 바뀐 이유도 있겠지만 이제 연대별로 또 출토지, 또 출토가 아니라 생산 가마에 따라서 약간씩은 다를 수 있어요. 그리고 어디에서 어디로 납품하는지에 따라서, 누가 쓸 건지에 따라서도 달랐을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청자 앵무문 대접, 그리고 양각 화형 대접, 마도에서 나온 기물이라고 하네요.
고려는 개경에 설치된 다방, 앞으로 이도 다방도 어, 만들어질 예정인데 기대해 주시고 또 도움 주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서 어, 잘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국가 대소사에 편제된 각종 다례를 거행하였다고 해요. 뭐 이런저런 이런저런 얘기가 있고, 중요한 게 차 준비를 위한 행다용구, 차를 마시는 음다용구 등의 세련미 넘치는 청자 다구가 생산되었다고 하는 대목이 중요해 보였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차를 만드는 방법이 나와요. 차를 방법이 나, 방, 만드는 방법이 나오는데, 자다법이라고 해서 이제 맷돌로 갈아서 향합에 옮기고, 향합이 아니라 차합이었죠. 이런 게 어, 우리가 뭐 보통 향합 또는 뭐 화장기 이렇게 표현했던 것들이 차합일 가능성도 굉장히 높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다 솥에다가 가루를 넣고 끓이고 완에다가 옮겨 담기, 이런 걸 사용했던 이제 이 모습을 보고 이 국자가 어떤 것이었을까 또 생각을 해봤는데, 또 제가 이걸 봤기 때문에 구입한 물건이 하나가 있어요. 바로 이런 거예요. 국자인데 어, 아주 작고 세련됐어요. 이건 뭐 고려시대 거는 아닙니다만 이런 것도 차 도, 차구로 사용되지 않았을까 싶어요. 자, 이 도록을 보고 눈에 띄어서 구입을 했고요. 자, 다음은 우리 흔히 말차 마시는 단계가 또 나와 있어요. 마지막에는 차선으로 격부를 하고 찻잔에 옮겨 담기. 제가 이제 차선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예, 차선을 지금 제가 준비하지는 못했지만 개인적으로 차선을 좀 좋아해서 앞으로 이제 차 하시는 분들께 어, 차선을 이제 오래 사용을 하면 이제 대나무가 삭으면서 이제 끝이 부러지거든요. 그리고 이제 뗏물도 손때가 정말 아름답게 묻어 있는데, 차를 이제 즐기시는 분들께 부탁이 있다면 어, 차선들을 저에게 좀 기증을 해주시면 기증자와 이제 차선을 제가 나중에 이제 이도 문화원을 오픈할 때 좀 전시를 하고 싶습니다. 네. 뭐 예를 들어 부천 이제 한국 만화박물관에 가면 유명 화가, 만화가님들의 이제 펜들, 뭐 때는 만화가분이 썼던 마우스, 뭐 패드 이런 것들을 모아서 진열해 놨는데, 저는 그 중에 이제 차시 같은 경우에는 제가 달라 그러기가 좀 그렇죠. 아무래도 계속 사용하시는 물건인데, 차선 같은 경우에는 분명 애용을 하시다가 못 쓰는 순간이 올 거예요. 이런 것들 좀 기증을 받아서 전시하고 싶다는 개인적인 욕심이 있습니다. 청자 다연과 봉, 그리고 다연. 우리가 약연이라고 보통 많이 하는데 수많은 약연 중에는 분명 다연이 있었던 것 같아요. 뭐 약연, 약을 갈았으면 약연이지만 차를 갈았으면 차연이었을 것 같아요. 이제 도자기, 자기로 만들어진 또 이런 기물이 뭐 다연과 차연이 차이점이 있는지는, 아, 다연과 약연의 차이점이 있는지는 어, 조금 더 공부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청자항, 이 기물도 이제 간혹 우리가 볼 수가 있고요. 차 도구였다는 것 아실 수가 있어요. 자, 십이 세기 태안에서 출토된 합이고요. 뭐 용도는 향을 넣었으면 향합이고 찻가루를 넣었으면 차합이었을 것으로 생각이 들어요. 오른쪽에 청자 유계호, 마찬가지로 이런 찻가루를 넣었을 확률이 높다고 보여집니다. 어, 그 이유는 이제 다기들을 옮기는 과정에서 다기들 속에서 이게 나왔기 때문에 아마 첨부를 한 거로 보여져요. 그 다구들이 모여져 있는 그 바닷속 그 일정 공간에서 나온 기물들을 모아놓은 거로 알고 있고요. 자, 이제 고려시대 이제 승반과 주자 이렇게 두 가지로 나오, 나뉘어지고, 자, 십이 세기가 되면서 이제 잔이 이제 통형, 화형 이런 형태로 다양해진다는 것이 나타납니다. 청자 접시 정말 아름답죠. 받침 흔적도 있고요. 규석 받침, 이 라인과 형태가 정말 아름답습니다. 색상도 비색이고요. 자, 주전자와 승반. 보통 주전자는 승반과 함께 세트로 다닙니다.
어, 그리고 이제 제가 주목했던 부분은 바로 이 기물인데 뚜껑이요. 이제 이 기물 같은 경우에는 뚜껑에 뭐 고리나 손잡이가 있는데 어디서 많이 본 그림 아닙니까? 이 그림 같은 경우에 네, 접시 중에도 이렇게 생긴 접시들이 덜어 있는데 어, 뭐 다 이렇게 꼭지 있고 손잡이 있지 않고 일부는 손잡이를 없이 그냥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접시들이 사실은 뚜껑도 있을지 않았을까 싶을 정도로 똑같이 생겼더라고요. 그냥 개인적인 사항이고, 이건 개성 부근에서 출토된 기물이라고 합니다. 색깔은 좀 다르지만 세트를 맞춰서 당시에 사용했던 것 같아요. 잔과 잔대 세트 같이 보시겠습니다. 십이 세기, 십삼 세기 흑백상감 초기 유물이고요. 국화 연문 참외형 주자 흑백상감이 들어갔고요. 국화문 잔, 국화문 통형 유계잔 다 십삼 세기 기물들입니다. 이쪽으로 넘으면 오면서 이제 십사 세기 기물들이 보이는데요. 십사 세기로 넘어오면 약간 분청사기, 우리가 흔히 분청사기라고 하는 기물들과 살짝 유사해지죠. 그래서 고려 말 조선 초 분청사기들이 느낌이 조금 비슷합니다. 청자 색깔도 조금 떨어지고 그런 인화문 음각들이 약간 분청스럽게 느껴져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분청과 비슷하죠. 청자완, 태안에서 출수됐다고 하고 십이 세기 기물인데 비슷하게 생긴 기물이 하나 있어가지고 한번 갖고 와봤어요. 안쪽으로 차심이 있고 내저원이 사진상의 기물보다는 조금 넓지만 바깥쪽에 있는 원이 비슷하고요. 굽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오른쪽에 이제 앵무문 발이 있어요. 앵무새가 세 마리가 날고 있고 안쪽에 내저원과 문양이 들어있는데 또 비슷한 기물이 마침 있길래 가져와 봤습니다. 빅렬이 거의 없는 십이 세기 청자이고요. 이 기물 같은 경우에는 아주 자잘한 빅렬들이 있고요. 앵무새가 두 마리가 머리를 하늘로 치솟고 날아가는 형상을 하고 있습니다. 비색은 초록빛보다 약간 푸르스름한 빛을 띠고 있습니다. 자, 양각 완이고요. 입지름은 십삼 점 구, 위에도 조그만 완 십이 점 영 센티미터네요. 이제 압인양각으로 만들어졌고요. 마찬가지로 압인양각. 그리고 흑백상감이 들어가 있는 잔 보시겠습니다. 차에 관한, 음, 글들이 남아 있는데 이런 부분들을 책을 사셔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페이지는 무덤까지 가져간 닭이라는 내용인데, 이제 실제로 사용하던 닭이들이 이제 부장품으로, 어, 매장이 된 적도 있고, 또 이제 신분에 따라서 차등적으로 부장이 되었다고 해요. 아무래도 이제 신분이 높으신 분들이 이런 부장을 했을 것이고, 어, 청자 또 닭이 같은 경우에는 워낙 고급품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쓸 수는 있어도 부장을 하는 건 참 아까운 일이었기 때문에 당시에도 쉽게 모든 걸 하지 못했을 것 같아요. 정말 애장했던 것, 사용했던 것들을 부장했던 풍습이 있었던 것 같아요. 자매형 주자, 인천 검단 불로동에서 출토되었다고 하네요. 그 바닥에 일, 삼, 이거 많이 보던 건데 조선시대 백자에서도 보이는 표시인데 저건 어떤 표시인가 모르겠어요. 청자, 장과, 잔받침, 인천 검단 불로동, 오른쪽에도 인천 검단 불로동 십구 번 호, 십구 호 석곽묘 둘 다 동일하네요. 장과 잔대 세트로 다 출토가 됐습니다. 십이 세기 똑같이 십구 호 석관묘 인천에서 다같이 출토된 기물들입니다. 화형접시, 청자잔, 청자완 십이 세기 파주 용미리 해웅원지에서 다 출토된 기물들이라고 하네요.
자, 거의 이제 끝나갑니다. 어, 이 기물들 같은 경우에는 왕자가 적혀 있어요. 이제 왕자가 적혀 있다고 해서 왕이 썼던 것은 아니고 도교 행사에서 사용할 때 사인, 사, 사용됐던 것으로 보인다고 해요. 다 십삼 세기 고려시대 거고요. 고려청자 박물관에 있다고 합니다. 인천 녹청자 박물관에 가면, 음, 복제품이었는지는 제가 기억 못하겠습니다만 보실 수가 있어요. 또 자세한 설명도 적혀 있으니까 크지 않아서 금방 보여요. 한 시간이면 볼 수 있는 인천 녹청가, 녹청자 박물관도 뭐 인천이나 서울 근교에 계신 분 잠시 다녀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삼관이 적혀있는 잔, 그리고 지가 적혀있는, 땅지자가 적혀있는 청자 잔. 사이즈는 다 십 센티미터 미만이네요. 자, 이렇게, 어, 오늘 처음으로 이제 책을 실제로 넘기면서 한번 읽어보았습니다. 자, 뒤쪽은 참고적으로 이렇게 보시고요. 책 같은 경우에는 경기도자박물관에 가시면 아마 언제든지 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재고가 있는 절판되기 전까지는 언제든 구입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시간이 나시면 가서 보시고 사시면 될 것 같고요. 또 공동구매를 원하시면, 음, 이도옥션에서나 아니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한번 방문해서, 어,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고요. 오늘 오랜만에 올리는 도일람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